안녕하세요. 김성견 목사입니다. 산돌 성경을 읽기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히브리서 칠 장, 팔 장, 구 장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칠 장은 멜기세덱이 레위 지파 대제사장보다 더 높은 존재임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레위인의 조상인 아브라함보다 멜기세덱이 더 높았다는 것을 이제 창세기 이야기를 들어서 설명하는데요. 레위 지파 제사장의 직분만으로는 부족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진작에 별도로 율법을 넘어서는 멜기세덱을 제사장으로 두셨고, 예수님도 멜기세덱처럼 율법을 넘어서는 대제사장이신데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멜기세덱보다 더 높은 분이라는 거죠. 예수님은 영원하신 분이에요. 그 예수님을 통해서 십구 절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나갈 수 있게 된 겁니다. 즉 하나님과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화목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십오 절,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예수님은 영원한 대제사장이시기 때문에 영원히 성도들을 하나님 앞에서 중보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성도는 예수님을 통해서 영원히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사람들이에요. 그러므로 이렇게 가장 높으신 영원하신 대제사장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과 성도가 화목하게 되었는데 성도가 그 예수님을 놓치면 어떡하느냐. 그분을 놓치지 않고 믿음을 끝까지 지켜야 된다. 이것이 히브리서 칠 장의 권면의 핵심인 것입니다. 그리고 칠 장 마지막 부분의 이십칠 절 보시면 예수님께서는 자기 자신을 희생제사로 단번에 하나님께 드리신 대제사장이에요. 이 완전한 희생제사라는 주제가 이후 팔 장에서 십 장 사이에서 핵심 주제로 나타납니다. 예수님은 율법의 그 어떤 희생제사와 언약보다 더 위대하신 분이신 겁니다. 여기서 잠깐 히브리서를 복습을 해보면, 먼저 히브리서는 처음에 율법을 모세에게 전해준 천사보다 더 위대한 분이라고 소개하고, 그 다음 그 모세보다 더 높으신 분이 예수님이시라고 소개하고 있죠. 그리고 예수님은 구약시대 율법에 따른 그 어떤 대제사장보다, 심지어 멜기세덱보다 더 높으신 분이며, 그리고 이제 팔 장부터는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은 구약의 어떤 희생제사보다 완전한 속죄 제사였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내용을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면 히브리서 팔 장은 예수님께서 하늘 성소의 대제사장이심을 이야기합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자기 자신을 희생제사로 드리신 대제사장이시죠. 예수님의 희생제물은 히브리서 팔 장에 의하면 율법으로 맺은 언약에 근거한 희생제사가 아니라 새 언약을 따르는 완전한 희생제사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히브리서는 희생제사에서 새 언약이라는 주제로 이어집니다. 히브리서 구 장을 넘어가면 율법에 의한 불완전한 제사와 새 언약에 의한 완전한 제사를 상세하게 비교합니다. 우선 일 절부터 십 절 사이에서는 율법에 의한 제사법을 설명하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율법은 매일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도록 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일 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위해서 대제사장 본인도 포함해서 속죄 제사를 드리죠. 이것이 이제 묘사가 되어 있어요. 히브리서 구 장 앞부분에서. 그런데 결국 이것은 율법의 제사가 불완전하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겁니다. 불완전하기 때문에 매일 그리고 일 년에 한 번씩 대속죄일을 치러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십일 절 이하에서는 흠없는 그리스도의 피로 드린 희생제사가 완전한 제사이며 그와 같은 예수님의 완전한 희생제사를 통해서 하나님과 성도 사이에 새 언약이 맺어졌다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이 완전하듯이 새 언약도 완전한 거예요. 그리고 율법의 대제사장은 모형, 그림자에 불과한 이 땅의 성소에 들어가서 속죄제를 치렀지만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써 하늘 성소에 들어가셔서 이십사 절 내용이에요. 자신을 속죄 예물로 드리셨기 때문에 완전한 희생이라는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히브리서 구 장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히브리서 칠 장, 팔 장, 구 장 내용 살펴봤습니다. 그럼 전 여기서 인사드리고 내일 그 다음 내용 이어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